여기는 눈이 많은 곳, 눈이다. 아유, 이렇게 눈이 많아서.
아니, 근데 얘는 조화 같은데? 에이, 이거는 좀 그냥 차라리 없애지.
그건 좀 아니다. 아, 이거는 뭐,
이건 좀 아니다. 저 화분도 좋아하네. 에이.
근데 좋아하는 표가 나.
그러니까. 에이.
생기가 없어. 근데 살아있는 것들은 생기가 있어. 그리고 또 꽃들 위에 맺혀 있는 물방울들이 보석 같아. 보석. 아, 그리고 이 보석, 눈이, 비가 보석이네. 그러니까 꽃들 위에 있는 물방울이 보석이면,
어. 아니, 비도 막 주룩주룩 오는 게 아니고 희한하게 오네, 비가.
어린 왕자 언덕,
응. 이쪽으로 들어갈까?
코키아 동산, 아, 코키아, 아벤다, 라벤다,
혹시 보니까 저기 가니까 저기 라벤더가 있는 것 같아. 어? 라벤더.
코키아 동산, 아, 코키아.
아, 우리가 못 걸었는데 좋네.
맞아. 꽃을 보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좋네. 또 물소리에다가.
이렇게 꽃밭을 비닐하우스 멀칭해놓고 조성을 한 거야.
근데 대엄마, 이 꽃들 위에 있는
어? 어, 이뻐.
물방울들이 보석으로 너무 이뻐.
이뻐, 이뻐.
최고 예뻐. 코키아들이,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있는 코키아들이 눈을 크게 뜨고 있고, 부릅뜨고 있고, 화를 내고 있고, 형형색색으로 다양한. 그리고 여기는 이제 눈이 없는데, 눈이 없는 것도 너무 좋아.
올라가는 거 봐. 올라가는 거 봐.
어?
왜 여러분.
아, 꽃이 타고 올라갔네.
아,
나무를 타고 올라갔어.
열매를 맺힌 거 봐.
그리고 터널.
어.
꽃밭 속에 있는 풀들의 터널? 멋집니다. 아, 그래도 비가 오네. 비가 떨어지네.